과전이하. 오이밭에서 신을 고쳐 신지 말고 오얏나무 아래서 갓을 고쳐 쓰지 말라는 뜻으로 의심받을 짓은 처음부터 하지 말라는 말이다. 전국시대 제나라 위왕 때의 일이다. 당시 간신 주파호가 국정을 제멋대로 휘둘러왔던 탓에 제나라는 나라꼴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지러웠다. 그래서 이를 보다 못한 후궁 우희가 위왕에게 아뢰었다. 전하, 주파호는 속이 검은 사람이오니 그를 내치시고 북곽선생과 같은 어진 선비를 등용하시옵소서. 이 사실을 눈치챈 주파호는 우희와 북곽선생은 전부터 서로 좋아하는 사이라고 우희를 모함했다. 위왕은 우희를 옥에 가두고 관원에게 철저히 조사하라고 명했으나 이미 주파호에게 매수된 관원은 억지로 죄를 꾸며내려고 했다. 그러나 위왕은 그 조사 방법이 아무래도 이해가 되지 않아 위왕이 우희를 불러 직접 조사하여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다. 전하, 신첩은 이제까지 한마음으로 전하를 모신 지 십 년이 되었사오나 오늘날 불행히도 간신들의 모함에 빠졌나이다. 신첩의 결백은 청천백일과 같아옵니다. 만약 신첩에게 죄가 있다면 그것은 오이밭에서 신을 고쳐 신지 말고 오얏나무 아래서 갓을 고쳐 쓰지 말라고 했듯이 남에게 의심받을 일을 피하지 못했다는 점과 신첩이 옥에 갇혀 있는데도 누구 하나 변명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신첩의 부덕한 점이옵니다. 이제 신첩에게 죽음을 내리신다 해도 더 이상 변명치 않겠사오나 주파호와 같은 간신만은 내쳐주시옵소서. 위왕은 우희의 충심어린 호소를 듣고 이제까지의 악몽에서 깨어났다. 그러자 위왕은 당장 주파호 일당을 삶아 죽이고 어지러운 나라를 바로잡았다.